혹시 가스레인지가 요리하는 것보다 청소하는 게 더 힘들지 않으신가요? 저는 늘 눌어붙은 음식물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매번 무거운 상판 들어올리고 닦는 것도 정말 일이었죠. 그러다 발견한 린나이 가스레인지 알티 육천오백이십 아이. 와, 이거 진짜 물건이에요. 디자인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매트한 상판, 깔끔한 노브, 요리하는 순간이 더 아름답습니다. 프리스탠딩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까지 rustic 실버로 세련됐어요. 무엇보다 청소가 정말 쉬워졌어요. 이중 실드 버너라 음식물이 끼지 않아요. 배터리 교체도 앞에서 쏙. 이제 허리 숙일 일 없어서 너무 편해요. 열효율 향상으로 가스 사용도 똑똑하게. 이제 누구나 쉽고 언제나 편하게 요리하세요. 여러분의 주방 린나이가 새롭게 바꿔드립니다. 쿠팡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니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지금 필요한 건 쿠팡에서. 로켓배송 내일 도착. 주문 즉시 움직입니다. 문 앞까지 빠르고 정확하게. 쿠팡 로켓배송. 내일 도착.